가슴 앞에 합장하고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나마스테. 네, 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이지예요. 오늘은 저랑 같이 골반 위주로 한번 움직여 볼 거예요. 적당히 힘도 쓰면서 스트레칭도 번갈아 가면서 할 거니까 조금 힘들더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같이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혹시 집에 이렇게 블럭 두 개가 있으시면 함께 준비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일단은 편안하게 앉은 상태에서 수카사나 양쪽 엉덩이 한번 들썩여서 좌골을 바닥으로 낮춰주실 거고요. 양발 뒤꿈치가 서로 일직선상에 올 수 있도록 해주실 거예요. 양손은 무릎을 감싸고 척추허리를 반듯하게 세워봅니다. 자, 양쪽 어깨를 좌우로 넓게, 어깨를 아래로 뒤로 끌어내려서 넓어지게 만들어주고 숨 한번 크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고개를 아래쪽으로 툭 떨궈줍니다. 자, 몸통은 그대로 고정시킨 상태에 따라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이제 마시는 숨에 고개를 오른쪽으로 크게 회전해 볼게요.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내려오고 마시는 숨에 오른쪽으로 회전. 이때 어깨 따라 올라가지 않아요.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내려옵니다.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오른쪽으로 회전. 내쉬며 왼쪽으로 내려옵니다. 자, 반대로 이어가 봐요. 마시는 숨에 왼쪽으로 회전. 내쉬며 오른쪽으로 내려올게요. 두 번 더 마시며 왼쪽, 내쉬며 오른쪽. 마시는 숨에 왼쪽으로 올라가고 내쉬며 왼쪽으로 내려옵니다. 자, 고개 들어서 정면을 바라볼 거고요. 양손 앞쪽 바닥 짚어서 우리 테이블 포즈로 이어갈게요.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을 맞춰주시고 발가락 끝은 세워줍니다. 자, 눈으로 봤을 때 손가락 10개를 활짝 펼쳐서 두 번째 손가락이 서로 11자 맞춰줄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마시는 숨에 꼬리뼈를 천장 쪽으로 보내면서 가슴을 끌어올려요. 복부 앞면이 길어질 수 있도록 몸통을 위로 꺼내 올려주고 그대로 어깨 귀를 멀리 두면서 가능한 만큼 목을 한 번 더 길게 시선도 자연스럽게 따라가서 45도 위쪽 또는 천장을 바라봅니다.
자, 내쉬는 숨에 엉덩이 먼저 말아요. 척추 순서대로 꼬리뼈,
아래털이, 등, 그리고 마지막에 시선까지 배꼽 따라갑니다. 한 번 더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날개뼈 사이를 멀게 만들어 볼 거예요.
반복합니다. 마시는 숨에 소자세예요. 꼬리뼈 천장, 가슴 꺼내 올려 시선까지 함께 따라가요. 내쉬며 고양이 자세. 마시는 숨에 소자세예요. 척추 하나씩 정말로 분절시키듯이 의식 가져가면서 내쉬며 고양이 자세. 자, 마시는 숨에 한 번 더 소자세로 이어갈게요. 그대로 시선만 정면을 바라보고 우리 여기서 down dog으로 다 같이 이어가 볼 거예요. 자, down dog 어려우신 분들, 예를 들어서 다리 뒷면이 잘 안 펴질 수도 있고요. 또는 어깨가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으신 분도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어려우신 분들은 뒤꿈치를 살짝 들어서 무릎을 접어요. 허벅지 힘을 준 상태에서 다리는 단단하게 고정, 어깨와 가슴을 무릎 방향으로 이렇게 밀어내실 거예요. 첫 번째 어깨가 먼저 펼쳐질 거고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뒤꿈치 바닥에, 아래 허리를 잘록하게 만들어서 오리궁뎅이 만들어 보고 호흡 코로 마시고 코로 내쉬고, 자, 여기서 뒤꿈치로 페달 밟듯이 한번 이어가 볼게요. 오른 무릎을 접고 왼다리를 쭉 펼쳐요. 자, 이때 왼쪽 무릎을 완전히 펼치려고 노력할 거고요. 뒤꿈치도 내려놓으려고 노력해 보세요. 자, 내쉬면서 반대쪽이에요. 둘, 번갈아 가면서 이어가요. 반대쪽 셋, 넷, 접은 무릎은 확실히 접어요. 다섯, 편다리는 확실하게 펴봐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쪽 무릎을 완전히 펴내면서 한 번 더 아래털이 잘록하게. 자, 내쉬면서 무릎을 바닥에 배를 대고 이제 엎드려 볼 거예요. 우리 무너져 있던 허리 근력을 조금 키워볼게요. 이마 바닥에 내려두시고 발등 바닥에 내려요. 자, 마시는 숨에 오른팔과 왼다리를 up 높게 들어요. 이때 왼손 끝으로 바닥을 밀어내서 가슴을 높게 완전히 바닥에서 뜰 거고요. 오른팔과 왼다리를 높게 끌어올려 보세요. 가슴이 완전히 떴어요. 내쉴 때에는 이마까지 바닥으로 낮출 거예요. 자, 마시면서 반대쪽이에요. 둘, 내쉬며 내려갔다가, 자, 반대쪽 셋. 올라갔으면 이제 바로 내려올게요. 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에 유지할게요. 하나, 둘, 가슴 들어요. 셋, 오른팔 귀 옆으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며 내려갔다가 반대쪽 up. 하나, 오른팔 쭉, 둘, 왼팔 귀 옆, 셋, 양쪽 가슴 떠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내쉬면서 내려갔다가 down dog으로 바로 이어갈 거예요. 견상 자세. 후면의 힘을 썼기 때문에 down dog을 했을 때 굉장히 시원할 거예요. 등을 길게 펼쳐주고 한 번 더 꼬리뼈 천장 쪽으로 아래털이는 잘록하게. 숨 한 번 마셨다가 내쉬어요. 한 번 더 마시고 내쉴 때 꼬리뼈 천장. 좋습니다. 시선 정면을 바라볼 거고 한 발씩 앞으로 걸어올게요. 일어나서 준비를 할 거고요. 다리를 좌우로 넓게 열어주실 거예요. 우리 와이드 스쿼트 한번 가볼 건데 발을 바깥쪽으로 45도 턴 아웃 시켜주세요. 자, 중요한 점은 이 내 무릎의 방향과 두 번째 발가락이 서로 같은 방향을 바라볼 수 있다는 거. 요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대로 앉을 거예요. 무릎이랑 발가락 같은 방향. 자, 앉았을 때 다리 각도 90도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지 않아요. 무릎 나갔죠? 엉덩이 앉았을 때 직각이에요. 양손으로 무릎을 잡고, 자, 오른손으로 무릎을 밀어내면서 어깨를 바닥으로 낮춰주실 거예요. 이때 몸통 가볍게 회전, 옆쪽 벽을 바라볼게요. 마시는 숨에 제자리 돌아오고 내쉬는 숨에 왼손 밀어내면서 마찬가지 몸통 가볍게 회전. 한 번 더 마시고 제자리, 내쉬면서 오른손으로 밀어요.
다시 마시며 제자리, 내쉬면서 후 반대쪽. 좋아요. 마시면서 제자리에요. 우리 조금 힘을 써볼까요? 하체 힘이에요. 양손 가슴 앞에 합장하고 복부 힘 주어서 꼬리뼈 안으로 말아내고 유지할게요. 하나, 둘, 앉을 수 있으면 더 앉아도 돼요. 셋, 무릎은 좌우로 열어내세요. 넷, 무릎 모아들지 않아요. 다섯, 발 뒤꿈치 꽉 누르면서 마시는 숨에 up 올라오세요. 잘하셨어요. 자, 발을 지그재그 모아주셔서 다리의 간격은 골반 너비보다 살짝 넓을 거예요. 자, 그대로 발은 45도 각도로 그대로 열어준 상태에서 말라아사나 양손 가슴 앞에 합장합니다. 팔뚝이 껴지는 것보다는 팔꿈치가 껴질 거예요. 자, 뒤꿈치 이렇게 들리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들려도 괜찮아요. 자, 팔꿈치로 열어내 볼 거예요. 여기서 일단 유지. 무게중심이 앞으로 자꾸 가려고 할 테지만 나는 엉덩이, 뒤꿈치 쪽으로 내 무게를 이동해 보려고 노력할게요. 꼬리뼈 위로 척추 마디마디 하나씩 잘 쌓아준다 생각을 하면서 뒷목이 길어지게 등을 바로 펴봅니다. 어깨 말리지 않도록 한 번 더 가슴 꺼내 올려주고 숨 마시고 숨 내쉬고 한 번 더 호흡. 팔꿈치로 한 번 더 밀어내세요. 내쉬고. 자, 우리 지금 팔꿈치로 밀어냈을 때에 무릎이 좌우로 열리고 골반도 좌우로 열렸죠. 근데 내가 팔꿈치를 떼더라도 이 열린 상태가 끝까지 유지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엉덩이 쪽에 힘을 많이 쓰셔야 돼요. 팔꿈치로 열어내지 않더라도 내가 스스로 골반을 열어내려면 엉덩이 힘을 써요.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하면서 양팔 앞으로 나란히 해볼까요? 좋아요. 여기서 무릎 계속 열어내려고 엉덩이 힘 써요. 유지. 다섯, 넷, 무릎 열어내세요. 셋, 둘, 엉덩이 힘 한 번 더. 마지막 하나. 좋아요. 손바닥 짚어서 down dog으로 이어갑니다. 견상 자세. 자, 그대로 오른발을 손 사이로 성큼 가져와요. 내쉬는 숨에 왼무릎을 바닥에 낮춰주시고 발등도 바닥에. 자, 우리 여기서 골반의 방향이 앞으로 향할 거고요. 바닥으로 낮춰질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앞에 있는 다리는 항상 90도 이렇게 맞춰주시고 손바닥 짚을게요. 손끝 바닥 짚어주시고 손바닥 짚기 어려우신 분들은 블럭이 있다면 블럭을 사용하면 조금 더 쉬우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발등 바닥 꾹 눌러내고 시선 앞쪽 멀리 바라봅니다. 여기서 왼쪽 발등으로도 바닥을 눌러내면서 왼무릎을 그대로 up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 내쉬는 숨에 다운 내려갔다가 마시는 숨에 up 올라와요. 내쉬는 숨에 다운 내려가요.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up 유지할게요. 자, 손끝 바닥 짚어내면서 손을 가볍게 둘게요. 하나, 둘, 척추 길게, 셋, 왼 허벅지 힘, 무릎을 쫙 펴요. 넷, 다섯, 좋아요. 그대로 무릎 바닥에 낮춰주시고, 자, 발가락 끝 한번 세워볼까요? 우리 허벅지 힘 한 번 더 쓸 건데요. 5번만 유지할 테니까 우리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한번 가봐요. 그대로 손끝 바닥 짚어서 왼무릎을 up 들어 올려주세요. 자, 이 복부랑 가슴이랑 떨어지지 않을 거예요. 붙은 상태에서 왼팔 귀 옆으로 나란히, 오른팔 귀 옆으로 나란히 유지. 어려우면 손바닥 짚고 유지하세요. 5, 넷, 셋, 둘, 하나. 좋아요. 손바닥 짚고. 자, 왼손 바닥이에요. 그대로 오른팔을 천장으로 끌어올려요. 회전입니다. 엉덩이 올라가지 않을게요. 엉덩이 끝까지 낮춰요. 왼손 밀어내며 가슴을 측면 천장으로 끌어올려요. 시선까지 손끝으로 호흡, 셋, 둘, 하나. 좋아요. 손바닥 짚고 down dog으로 이어갑니다. 견상 자세. 호흡. 좋아요. 자, 그대로 왼발을 손 사이로 성큼. 오른 무릎 바닥으로 낮춰주세요. 마찬가지 발등 바닥. 내려놓았을 때 앞에 있는 다리 90도 끝까지 챙겨주실 거고요. 손바닥 짚을게요. 자, 오른 발등 눌러내면서 시선 멀리 바라보고 마시는 숨에 오른 무릎을 up 들어 올려요. 오른 허벅다리에 힘 느꼈으면 좋겠어요. 내쉬는 숨에 내려갔다가 마시는 숨에 up 올라가요. 내쉬며 내려갔다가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up 올라갈게요. 자, 여기서 유지해 볼까요? 손끝 가볍게 두면서 5, 넷, 셋, 허벅다리 힘, 둘, 하나. 좋아요. 무릎 내려놓고 오른발 끝을 세워요. 이제 허벅지 힘 쓸 거예요.
한 호흡을 내쉬고 마시는 숨에 그대로 무릎을 up 들어 올릴 거예요. 자, 어려우면 여기서 유지, 포기하지만 마세요. 그대로 오른팔 귀 옆으로 나란히, 왼팔 귀 옆 나란히 복부 허벅지 붙여요. 5, 4, 3, 2, 1. 그대로 손바닥을 짚어요. 오른손바닥 왼팔 천장 끌어올릴게요. 몸통 회전 트위스트. 골반을 낮춰주세요. 둘, 셋, 시선 손끝, 넷, 다섯. 좋습니다. 손바닥을 짚고 왼발 뒤로 down dog이에요. 견상 자세. 한 번 더 호흡. 좋아요. 그대로 시선 손 사이 바라볼 거고 오른발을 손 사이로 왼무릎 바닥으로 낮춰주세요. 자, 양손 바닥을 짚어주신 상태에서 오른팔을 등 뒤로 크게 원을 그려요. 뒷벽을 바라봤어요. 그대로 왼발을 가져와서 잡아줄 거예요. 요거 어려우시면 수건이나 스트랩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자, 발을 당겨주실 거예요. 이때 이 손의 위치가 발 아치로 옮겨가면 좋고요. 잡았다면 시선 정면, 어깨 가슴도 정면. 여기서 엉덩이가 먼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엉덩이를 낮춰주는 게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당겨줄 거예요. 오른 무릎 벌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5번만 호흡. 숨 마시고 내쉬고 둘, 셋. 골반 낮추고 뒤꿈치 한 번 더 당기고 넷, 다섯. 좋아요. 양손 풀어서 바닥을 짚고, 자, 오른발이랑 오른손이랑 위치를 바꿀 거예요. 바꿔서 오른발이 조금 바깥쪽으로 나갈게요. 양손 바닥 짚은 상태에 골반은 마찬가지 앞으로 바닥으로 낮춰주실 거고요. 오른손으로 오른 무릎을 잡아서 그대로 사이드로 열어주실 거예요. 자, 오른 발바닥이 뜰 거고요. 발날이 바닥에 닿을 거예요. 오른손으로 밀어내면서 가능하다면 팔꿈치를 펴도 좋고요. 어려우면 그냥 접은 상태로 내가 열 수 있는 만큼 열어주셔도 좋아요. 오른팔을 펼쳐내고, 자, 그대로 시선은 오른 어깨 넘어서 뒤에 있는 발끝을 바라볼게요. 가슴을 진짜로 측면으로 열어낸다 생각할 거예요. 유지. 숨 마시고 숨 내쉬고 숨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호흡.
좋아요. 손 풀어서 바닥을 짚고 오른발 뒤로 down dog이에요. 견상 자세. 벌써 하체가 엄청 시원하죠? 좋습니다. 자, 이제 왼발을 손 사이로 성큼 가져와요. 오른 무릎 바닥으로 낮춰주고 발등 바닥입니다. 자, 왼팔을 뒤로 원을 크게 그려서 뒤에 있는 발을 잡아줄 거예요. 잡았다면 왼손의 위치가 발 아치로 옮겨올 거고요. 그대로 가슴과 상체 다 정면으로 바라봐요. 자, 엉덩이 올라가지 않아요. 엉덩이를 낮춰주세요. 낮춘 상태에서 그대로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당겨주실 거예요. 자, 허벅지 앞면이랑 엄청 아플 거예요. 호흡 참지 말고 숨 끝까지 이어가면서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 셋, 등 펴고 둘, 하나. 좋아요. 손 풀어서 손바닥을 짚고 왼발 왼손 위치 바꿔서 왼발이 바깥쪽으로 나갈 거예요. 그대로 왼손으로 무릎을 잡아서 무릎을 사이드로 열어볼까요? 발바닥이 들릴 거고요. 발날이 바닥에 닿을 거예요. 오른손 바닥 끝까지 밀어내고 기대지 않을게요. 밀어내셔야 돼요. 그대로 왼팔 펼 수 있으면 왼팔을 펴보고 시선은 왼 어깨 넘어서 뒤에 있는 발끝 멀리 바라봅니다. 호흡 셋, 둘, 하나. 좋아요. 그대로 제자리 돌아와서 왼발 뒤로 갈게요. Down dog이에요. 견상 자세. 내쉬면서 무릎을 바닥에 낮추고 아기 자세에서 잠시 휴식. 좋아요. 그대로 상체 올라와서 나비 자세로 앉아주실 거예요. 엉덩이 바닥에 대어주시고 양쪽 발바닥을 서로 합장합니다. 자, 양손으로 발을 잡을 거예요. 깍지를 껴서 발을 잡을 거고 말라아사나에서 했던 것처럼 팔꿈치를 억지로 밀어내는 게 아니라 엉덩이 힘을 써서 무릎을 내 힘으로 좌우로 열어냈었죠. 그거를 지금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양손은 깍지를 낄 거고요. 척추를 바로 세워요. 자, 무릎이 들리겠지만 양쪽 무릎을 내가 스스로 좌우로 펼치려고 노력해요.
양쪽 무릎 사이드에 벽이 있다 생각하면서 그 벽을 한번 밀어내 볼까요? 엉덩이에 힘 들어오는 거 느끼면서 숨 한번 마셨다가 내쉬며 상체 아래쪽으로 가볍게 내려갑니다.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얹어질 거예요. 그러면 그냥 한 번 더 가볍게 밀어보세요. 하지만 팔꿈치로 억지로 밀어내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둔근에 엉덩이에 힘을 쓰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인지하셨으면 좋겠어요. 마시고 내쉬며 가능한 만큼 한 번 더 내려가 보기. 호흡. 자, 마지막 숨. 마시는 숨에 상체를 세워줍니다. 좋아요. 다리 앞으로 뻗어서 다리 골반 너비로 열어주실 거고요. 양손 바닥을 짚어서 다리 툴툴툴툴 한번 풀어주실 건데 이때 그냥 터는 게 아니라 엄지발가락 바닥에 닿았다가 새끼발가락 바닥에 닿았다가 이 고관절을 진짜로 풀어내듯이. 좋습니다. 오늘 수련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양손 가슴 앞에서 합장하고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나마스테.